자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예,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 사냥터 추천과 그리고 자리 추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자, 우선은 오른쪽에 적혀있는 메모장을 보시면은 네, 전투력별 사냥터 가이드라고 나와있고, 그 오른쪽에 적혀있는 숫자는 권장 전투력입니다. 실제적으로 인게임에 적용되어 있는 권장 전투력이고, 사실은 저 권장 전투력대로 가면은 그 분당 킬수가 안 나오기 때문에 저희 권장 전투력보다는 플러스 이제 500에서 1000 정도, 네, 가시는 게 제일 무난하고요. 자, 우선은 뭐 2500 이하, 뭐 3000 이하 분들은 물어보시는 분이 계실 텐데, 실질적으로 메인 퀘스트 밀고 지식 작업만 해도 3200이 넘기 때문에 그런 사냥터 필요가 없겠죠. 네. 자, 그래서 첫 번째부터 이제 시작하자면은 이제 폐철광산 채굴장. 폐철광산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거의 처음 가는 맵으로 이제 좀 추천할 만한 맵인데, 폐철광산 같은 경우는 요 자리. 네. 실질적으로 네, 맵을 보시면은 이렇게 맵을 보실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맞춰가지고 보시면 됩니다. 맞춰가지고 보시면은, 네, 이런 각도로 보시면은 여기가 왜 좋냐면은 원래는 이거 말고도 좋은 자리가 많은데 이 자리가 이렇게 원통으로 쌓여 있어요. 쌓여 있어가지고 중간 정도에 세워놓고 자동 사냥 돌리시면은 이 근접 캐릭터도 여기 다 잡아요. 근접 캐릭터 싹 다 잡기 때문에 일단 폐철광산 채굴장은 네, 여기 우리 추천, 요 자리 추천해드리고, 대충 한 3000에서 3200대 분들이 가시면은 무난할 것 같습니다. 네. 두 번째는 마르니 제이 실험터. 마르니에도 참 좋은 자리가 많은데, 마르니 같은 경우는 여기 오른쪽 입구 아부마을에서 나와서 여기 입구 두 자리도 참 좋긴 한데, 실제 뭐 분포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좋아요. 네. 마르니 같은 경우도 초반에 정말 좋았던 사냥터 중에 하나인데 뭐 뒤에 이제 많이 나와가지고 많이 사용 안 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폐철광산 그리고 마르니 이런 식으로 뭐 두 사냥터 같은 경우는 뭐 본인들이 투력 맞춰서 자리가 있나 없나 보시면서 자리 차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마르니 요 자리가 굉장히 좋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다음은 방랑도적인데요. 생각보다 요즘은 그냥 방랑도적을 참 안 가는 것 같아요. 근데 방랑도적 은근히 꿀자리가 많은데, 사실 굉장히 많은 꿀자리가 있지만은 제가 이 자리에서 거의 한 달 넘게 노가다를 했었는데, 예전에 무사로 분당길이 100킬 가까이 나왔었던 자리입니다. 웨이 나오셔가지고 언덕 여기 위 언덕에서 언덕 좁은 길 언덕이 있는데, 언덕 위에 올라오시면 요 자리 좋습니다. 요 자리에 요 정도 센터에 세워두시면은 근접 캐릭들도 그 자리 이탈하는 거 없이 여긴 뭐 싹 잡거든요. 그러니까 근접 캐릭 하시는 분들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원거리 캐릭이야 뭐 말할 거 없으니까 근접 캐릭 위주로 좋고요. 여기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은 여기 아래쪽에도 좋은 자리 많으니까 네, 좋은 자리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한 2850이니까 플러스 한 500, 600, 700 보시고 한 3500에서 3600, 600대 분들 사냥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사실상 이제 심연 장비가 나오는 네, 맵이죠. 네, 크론성. 네, 크론성 같은 경우는 여러 자리가 많습니다. 넓은 자리도 많고 많은데 사실 추천해 드릴 만한 자리가 여기 있는 여기 자리와 요 자리인데, 웨이 나오셔가지고 바로 꺾으셔서 여기 있는 자리. 근데 여기는 퀘스트 자리예요.
참 자리가 좋긴 한데 퀘스트 자리라서 추천하기 좀 애매하고, 사실은 여기 있는 자리, 요 자리가 좀 은근히 괜찮은 자리니까 요 두 자리 정도, 뭐 나머지 자리는 조금 약간 좀 이탈하고 그런 경우가 많아서 여기 요 자리, 요 자리 두 자리 추천합니다. 크론성 3000대니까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른쪽에 적혀있는 숫자는, 네, 적혀있는 숫자는 이제 인게임 내에 있는 인게임 내에서 여기를 이제 할 수 있는 권장 전투력이고, 실질적으로는 500에서 1000 이상이 돼야 편하게 사냥을 하실 수 있다는 거. 물론 3000짜리 맵이니까 3000짜리 맵이기 때문에 3000이 가서 사냥이 안 되는 거 아닙니다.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뭐다? 분당 킬이에요. 1분당 분당 킬이 얼마가 나오는지, 퀘스트 받으셔가지고 1분에 몇 마리 잡는지 보시면 알 수 있겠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투력을 좀 높여서 가시는 게 좋다는 거. 크론성 이렇게 추천해 드리고요. 자, 이제 크론성 졸업하고 나면은 다음 맵은 이제 투구족이죠. 투구족. 투구족 중에는 이제 여러 맵이 있는데, 투구족에는 투구족 주둔지라는 맵에서 여기 투구족 고원에 나오셔가지고 요 자리 보이십니까? 네, 투구족. 실질적으로 투구족에서 굉장히 오래 많이 있는데 투구족 요 자리가 굉장히 좋습니다. 고원에서 나오셔가지고 여기 좌표 찍어 두시면은 여기도 분당kill 거의 100kill 넘게 나오니까, 분당kill이 100kill 넘게 나오려면 3150이 오면 안 되겠죠. 보통 한 3800에서 3900 이 정도가 돼야지 그 정도가 나오겠죠. 일단 분당kill 잘 나온 체크하시고 요 자리 찍어 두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물 한잔 마시고. 자, 주둔지 투구족. 자, 투구족은 이제 동굴 고원 주둔지가 있지만은 주둔지에 있는 이 자리를 추천한다는 거. 자, 그 다음은 이제 엘릭사원이죠. 엘릭사원. 네, 엘릭사원입니다. 현재 권장 전투력은 3300이고 한 4000, 3900, 4000 정도가 되면은 아주 편안하게 사냥을 할 수 있는 사냥터고요. 엘릭사원 같은 경우는 이제 엘릭사원에서 나오셔가지고 엘릭 협곡 찍고 가시면은 엘릭 협곡 들어가는 입구, 몹 분포도 보이시죠? 요 자리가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. 물론 이 자리가 가장 좋은 자리만큼 경쟁도 심한데, 만약 이 자리가 없으면은 엘릭 협곡 들어가시면은 들어가자마자 왼쪽 오른쪽 무더기가 두 개 있습니다. 왼쪽 무더기 잡으시면은 여기보다 좀 모자라지만 그래도 잘 나오니까 엘릭 사원, 네, 이 자리 일단은 차지하시기 위해 노력하시고, 없으면은 그 엘릭 협곡에 있는 양쪽 자리 사용하시면 됩니다. 엘릭 사원도 그 정도로 사용하시면 되고, 다음은 이제 거의 좀 존버를 길게 해야 되는 지역이죠. 소산주둔지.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소산주둔지 다음에 확 뛰어요. 전투력이 확 뛰기 때문에 사실 소산주둔지에서 존버를 좀 오래 하시는데, 존버는 존나 버틴다는 뜻이죠. 오래 하시는데 소산주둔지에서 추천해드릴 만한 자리는 여기 소산 전초기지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언덕이 있어요. 언덕. 특히나 원거리 캐릭한테 굉장히 좋고 근처 캐릭도 분당kill 잘 나오니까 소산 주둔지 밑에 있는 여기 자리.
전초기지에서 내려오셔가지고 언덕 위에 있는 이 자리에 찍어두시고 사용하시면, 여기 근데 아마 양쪽으로 자리 잡고 두 명이 사냥하셔도 충분할 거예요. 지금 여기 몹이 비어있는 이유가 지금 누가 사냥을 하고 있는 건데 실제로는 꽉 차 있습니다. 요 두 자리 정도 잡고 사냥하시면은 좋지 않겠나. 네, 소산 주둔지고요. 여기서 좀 오래 버티셔야 돼요. 그쵸? 자, 다음은 이제 전투력이 한 5000 정도가 찍히면 가는 바로 슐츠 방어기지죠. 슐츠 방어기지. 슐츠 방어기지는 이제 사실상 몹 분포도가 그렇게 좋은 데가 많이 없어요. 많이 없는데 그나마 슐츠 해상요새 들어가는 입구 오른쪽 자리와 왼쪽 자리 두 군데 자리가 좋습니다. 뭐 여기에 있는 삼거리 자리가 좋다고 하는데 그런 자리는 뭐 틈틈이 있으니까 해상요새 올라가는 요 오른쪽 자리와 왼쪽 자리 슐츠 방어기지. 슐츠 방어기지가 4100대가 이제 권장 전투력이고, 사실은 그 전투력대에서는 갈 수 있는 곳이 많이 없어요. 그래서 보통 이제 슐츠 방어기지에서는 5000 이상, 5500, 600, 거의 6000 찍을 때까지도 여기서 많이 있습니다. 슐츠 방어기지, 소산주둔지 여기 중요하니까 자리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다음은
네세르포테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.
포텐 형님 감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 형님. 자, 그리고 여기 있는 다음은 이제 슐츠 해상 요새와 와라곤이죠. 와라곤. 네, 우리 또 포텐님이 또 네세르 서버 1등이신데 이렇게 또 영상 찍는 중에 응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자, 그리고 이제 슐츠 해상 요새와 와라곤인데 여기부터는 조금 이제 가장 많은 질문을 받는 구간이기도 합니다. 왜 가장 많은 질문을 받냐면, 지금 전투력이 5500인데 와라곤이 좋아요, 어디가 좋아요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기 적혀있는 권장 전투력대로 가시다 보니까 분당 킬이 안 나오는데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사용을 하세요. 굉장히 안 좋은 건데 실질적으로 슐츠 해상요새나 와라곤 정도를 편하게 하시려면 6000이 넘어야 돼요. 6000도 넘어야 되고 한 6500? 개인적으로는 와라곤은 한 6500 정도가 돼야 효율이 나오고 슐츠 해상요새도 한 그 정도가 돼야 되지 않겠나. 자, 그래도 슐츠 해상요새에서 좀 추천해드릴 만한 사냥터는 여기. 네, 여기 공터죠, 공터. 사실 좀 이따가 다른 스크린샷도 하나 있을 텐데 슐츠 해상요새 여기 큰 공터 여기 센터를 두고 크게 잡으시면 좋고요. 자, 와라곤 같은 경우는 와라곤 쉼터에 자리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. 와라곤 둥지에서 나오셔가지고 오른쪽에 있는 와라곤 쉼터 이렇게 이제 네, 있으니까 편안하게 네, 요 자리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와라곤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6000에서 6300에서 한 6400? 그 정도는 돼야지 좀 편하게 사냥하실 수 있으니까 무조건적으로 이 권장 전투력에 맞춰 가는 게 아니라 네, 그 권장 전투력을 무시하시고 분당 킬 무조건 1분에 내가 몇 킬 하는지, 네, 80kill, 90kill 이상을 하는지 그런 거 체크하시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. 네, 그 맞춰서 올라가시면 분당 킬이 안 나와서 돈을 더 못 법니다. 아시겠죠? 네. 자, 그리고 이제 다음은 슐츠 비밀 요새와 바심족이죠. 현재 가장 코어가 된 사냥터라 보시면 돼요. 코어가 된 사냥터. 코어가 된 사냥터인데, 여기는 이제 슐츠 비밀 요새. 아무래도 이 자리는 다 아실 텐데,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좀 잘려있죠, 화면이. 왜 잘려있냐면, 잘려있는 게 아니라 빨간색 반밖에 없죠. 왜냐, 오른쪽에도 사냥을 하고 있어요. 너무 꿀자리다 보니까. <laughs> 너무 꿀자리다 보니까 누가 이미 사냥을 하고 있어가지고, 네, 요 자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빨간색으로 말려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요 자리가 거의 뭐 모든 맵 지역 중에 가장 좋은 자리 중에 하나로 보시면 됩니다. 아까 전에 슐츠 비밀 요새 그리고 슐츠 방어기, 슐츠 해상 요새 똑같은 자리가 있는데 요 자리 체크하시고 사냥하시면 될 것 같고, 물론 이 슐츠 비밀 요새도 한 7,000은 넘으셔야 돼요, 무려. 네, 7,000은 최소한 넘으셔야 효율이 납니다. 지금은 6,000으로 적혀있지만. 바심족. 자, 바심족 같은 경우는 여기 경계 자리를 추천을 합니다. 바심족 협곡에도 뭐 좋은 자리 한 자리 있긴 한데, 바심족 경계가 왜 좋으냐면 좋은 자리가 좀 꽤 있어요. 특히나 이런 식으로 사거리죠, 사거리. 현재 보이는 화면이 사거리 화면인데, 요 사거리 중간에 세워두시면은 이제 분당킬 사거리 중간 말고 오른쪽에 치우쳐도 되고, 뭐 두덩이 먹는다는 마인드로 하셔도 분당킬 잘 나오고, 그리고 위에 보시면 원통 지역 있죠, 원통 지역. 원통 지역 저기는 이제 근접 캐릭. 네, 근접 캐릭이 하시면은 협곡 나와서 바로 저기 있는 원통 지역. 저기는 이제 <clears throat> 근접 캐릭이 하시면 추천하고, 지금 제가 서 있는 여기 사거리 지역 같은 경우는 원거리 캐릭들, 뭐 다크니스나 이런 캐릭이 하면은 잘 나오니까 <clears throat> 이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이제 타프타르인데, 이런 데부터는 <clears throat> 사실 추천 자리가 없어요. 이 타프타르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켄타우로스가 나온 지역이죠. 선공몹인데, 사실은 여기는 전투력 9000이 넘어도 세워놓고 자면 죽거든요. 세워놓고 자면 죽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웬만한 분들은 바심족이나 슐츠 비밀 요새에 세워두고 주무신 걸 추천을 하고, 타프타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흑정형 모드 사용하시는 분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. 그리고 뭐 솔직히 뒤쪽 맵들은 그냥 알아서 사냥하시면 될 것 같고, 네. 여기 이 투력 넘으셨는데 아직도 사냥터 모르시는 분들은 게임 헛한 거죠, 그죠? <laughs> 자, 우선은 뭐 총 정리를 해드리자면, 사냥터 질문을 <clears throat> 많이 하시는데, 기본적으로 여기 인게임에 들어가시면은 권장 전투력이란 게 지도를 누르면 있습니다. 지도를 권장 전투력인데 권장 전투력대로 가시면, 네, 분당 킬이 안 나오는 거죠. 1분당 킬수. 1분당 킬수가 많이 나와야 아이템도 많이 먹고 돈도 많이 법니다. 그러니까 여기 오른쪽에 적혀있는 이런 기본적인 권장 전투력보다 한 800에서 1000, 900, 500에서 1000 정도 투력을 높이신 이후에 사냥하는 게 좋아요. 내가 뭐 여기 어디냐, 내가 여기서 슐츠 방어기지에서 5000을 찍어서 바로 여기를 간다 이러면 안 돼요.
슐츠 방어기지에서 한 5,500, 5,800까지 찍고 그 다음에 넘어가시고, 와라곤 슐츠 해상 요새에서 한 6,600, 700 찍고 여기 넘어가시고, 그 다음에 7,000 여기서 계속 쭉 하시다가 뭐 나중에 한 8,000, 9,000 찍고 넘어가시고, 마찬가지로 투력을 최대한 올려야 돼요. 올려야 돼. 그러니까 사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높은 곳을 사냥하는 게 아니라 조금은 낮지만 분당 킬이 많이 나오는 거. 분당 킬 어떻게 한다고요? 메인 퀘스트 받으면은 오른쪽에 숫자 올라가죠? 몇 마리 잡았다, 몇 마리 잡았다. 그렇게 되면 1분을 계산을 해보세요. 1분 동안 내가 몇 마리를 잡았는지. 보통 1분에 100kill, 110, 100kill, 100kill, 120kill 나오는 게 많이 잡는 거고, 보통 한 80kill 정도 나오면은 평균 이상 잡는 거예요. 근데 본인 투력에 맞춰서 잡으면은 한 50kill, 60kill 그 정도밖에 안 나올 겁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킬수가 안 나오시는 분들은 사냥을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. 한 80kill 이상 나오는 자리로 이동하시길 권합니다. 일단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